하가사! 그 상대는 저주받은 이카보드!
요행을 바라는군. 좀 메스꺼워질 거야. 이것을 떼줘.
제발 대지 충격! 제발 대지 충격! 오케이. 아씨. 생각난 게 안 나오네.
하가사! 그 상대는 이시세트!
요행을 바라는군.
천공을 바라보아 무엇이 보이느냐?
리코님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홍콩의 자유를 지지하십니까? 물론이죠. Free 홍콩. 저는 free 홍콩입니다. 아, 애매하네.
하가사. 그 상대는 세테시.
요행을 바라는군.
끝없는 어둠을 똑똑히 보아라. 너의 운명과 마주해라. 내 눈길 아래 사그라져라.
오 분만 더 잘래요. 미라 오 분만 더 잘래요.
지 운명에 몸을 맡겨라.
몇 장이지? 삼십 장. 오케이. 참. 아, 왜 독성 물약이 안 나오지? 하, 씨.
하가사. 그 상대는 지극히 평범한 다찌.
이것도 기록 못 깰 것 같은데.
요행을 바라는군.
갑자기 방송 키니까 독성 물약 무슨, 씨, 잘 나올 때는 한 판 하는데 보물 연속으로 뜨고 그러더니 방송 키니까 갑자기 카드랑 보물이랑 뜨는 게 너무 쓰레기같이 뜨네요.
하가사. 그 상대는 태양의 거인.
요행을 바라는군.
도둑이여, 네 놈을 벌하리라. 심판을 받으라.
그 여섯 번째인가 일곱 번째 나오는 아뮤네인가? 걔한테 일 턴 자연화만 안 맞으면 돼요.
탐욕에서 벗어나.
한순간 경계를 늦추지 않았다.
제발 형상변환. 큰일 났네, 안 나오네. 형상변환.
도둑질 용납치 않겠다.
점은 곧 너의 힘이다.
여기서 안 나오면 그냥 잡겠습니다. 왜냐면 얘도 오 턴에 분노의 그 뭐시기냐, 분노의 역병으로 저걸 잡을 수 있기 때문에. 아하, 게임이 더럽게 안 풀리네. 아씨, 이제 나오면 뭐하냐. 그래, 나와줘서 고맙다.
하가사. 그 상대는 아뮤네.
요행을 바라는군.
너희의 생기를 빼앗아 이 방을 푸르게 채우리라.
삼십. 제발.
생명의 수.
형상 변환까지 좀 기다리고 싶기도 한데 얘는 하, 거의 무슨 벽대기에 가까운 덱이어가지고 시간 끌면 안 돼서 그냥 빨리빨리 넘길게요.
이미 신기록은 물 건너간 것 같지만.
하가사. 그 상대는 자파르.
요행을 바라는군.
의식을 시작하노라.
나와라! 형상변환! 나와라! 나이스.
미라 오 분만 더 잘래.
여기서 복제의 바나나 같은 것까지 나오면은 안 나오네. 어, 이것도 괜찮네. 질풍. 복제의 바나나가 있으면은 저주받은 기사 일 턴 킬 할 수 있는데 안 나오네요.
하가사. 그 상대는 히야!
요행을 바라는군.
빨리 자살하세요.
미라 오 분만 더 잘래.
빨리 치세요. 몇 분? 십일 분 삼십육 초. 어? 잠깐만. 비슷한데?
아니, 보물이랑 카드랑 음, 이따구로 떴는데 십일 분 삼십육 초면은 씨, 초반부터 독성 물량 잘 떴으면은 대체 얼마나 빨리 깰 수 있었어? 기록이 몇, 몇 초더라? 십일 분 이십삼 초. 아, 까비.